이야, 화질 봐. 화질 죽인다.
오, 되게 잘 찍으셨는데?
카메라가 좋은. 월급 주세요.
그 슬비가 그 사람들 중 누구 딸이면 정씨는 뭐야?
정씨가 슬비 아빠 아니래.
근데 이십 년 동안 친딸도 아닌데 그게 딸로 알고 있었던 거야?
내가 그러지 않았어.
야!
내가 내가 들어 올라다가 네!
저희 왔어요.
우리 만나면 늘 즐거워요.
그대로 있어봐. 잠깐만 그대로 있어봐. 잠시만. 보내주겠어.
감사합니다.
팔고 싶은데?
안 돼요. 안 돼요.
사고 싶은 분 제 인스타 팔로우 해주세요.
사장님들한테
부탁이구나.
부탁해요. 슬비야, 걱정하지 마.
우리가 완벽하게 처리할게.
응.
사랑해.
정래야, 정래야.
나이 먹으면 콧물이. 내가 봤을 때 이게 다이아몬드 반지 안 줘도 될 것 같아. 다이아몬드 반지를 엄마가 애써 줬는데 이건 안 돌려줘도 될 것 같아.
먹어 그냥 내가.
먹어.
나도 좀 살자 이제. 좀.
그거는
오, 수액이 넘친다 너.
힙합 전사 같아.
제거 제거.
아니 어떻게 어? 보면 오, 힙합하는 애들.
뭐야?
나 봐봐. 아, 왜?
슬비님은 지금 당장 공비서와 함께 외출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감독님, 응. 제가 전에 써놨는데 응. 좋을 듯 합니다 하고 예를 들면 가시겠습니까? 이런 식으로
어, 그렇죠, 그렇죠. 가시가 좋을 듯 합니다. 가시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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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짧게 가고 그리고 또 그 다음에 카트카트 할 거야.
아, 또 다른 것도 있어요?
그럼 분위기만 만들어줘. 내가 짧게 짧게 갈 거야. 나 이런 거 되게 싫어해. 굉장히 짧게 할 거야.
아, 있어야 돼요, 감독님.
근데 누나는 이런 거 좋아하는 것 같아.
슬비 간다.
뭐야?
날라가 조심해.
지켜주고 싶은 사람이 생긴 건 처음이었어. 감정 좋아, 감정 좋아.
아주 좋아. 크게 나와. 응. 진짜로. 아니 생각보다 이게 안 돼. 괜찮아.
아, 이거 수광 잘생겼네. 다리 김치를 너무 내는데 성큼.
똑같거든요?
이거랑 이거랑 다르거든요?
아, 걷어차는 거야? 아싸.
이상해.
왜?
네. 이따 봐.
제가요? 이거 다 먹고 든든한 오빠 해라.
아, 이게 어딨어.
아니 이게 아 이게 네.
나는 수광아. 입에 먹여주라는 거였어. 다시.
아, 먹여주라고요? 아. 많이 먹고 든든한 오빠 해라. 어이구 잘 먹네.
음, 맛있어.
먹어봐. 맛있어.
그래.
맛있다, 야. 너도 한 입 먹어라.
어, 내가 먹을게.
아니야.
음. 야, 나 나온 줄 알았어.
아, 지금 굉장히 배불러. 물과 고기.
도망치세요.
한 잔만 더 마시고 가자 우리.
아, 어, 무거워.
아니 이 차 갈 거야, 이 차?
그래, 이 차는 집에서.
집에서?
너희들 아무 문제 없는 거지? 괜찮은 거지?
괜찮아요.
네, 왜요?
너무 연이 있어서. 우리 그런 거 아니야. 슬비야, 우리 그런 거 아니야. 어떡하지?
슬비가 연기한 거지 지금 좀 전에.
네.
아, 그렇지. 엔진 줄 알았어.
아니야, 아니야.
야, 너무 리얼했나 보다.
우리 가족한테 선물 하나씩 해주고 싶었어.
제가 항상 잘 먹어요. 징크스의 먹방러는 선민준이 아닌가.
감독님, 얘 여기 뒤에 가요. 저보고 여기 턱받이를 하면.
안녕. 저는 끝. 고맙습니다.